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가상자산을 두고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회 문턱을 넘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급물살을 탈지 주목됩니다. 전기료 인상에 철강업계가 자체 전기를 생산하고 전기료를 고도화하는 등 위기 극복에 나서고 있습니다. LG화학이 이스라엘에서 대규모 해수 담수화 역삼투막 단독 공급 업체로 선정됐습니다. 지중해 바닷물이 식수로 생산될 전망입니다. 엔터주가 박스권 장세에서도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전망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김남국 국회의원의 가상자산 투기 의혹이 확산되면서 국회가 어제 이른바 김남국 방지법으로 불리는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본회의에 상정했죠. 이 때문에 또 한 번 가상자산 보호법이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김미현 기자입니다.
국회 정무위원회가 어제 공직자 재산 등록 대상에 암호화폐, 즉 가상자산을 포함하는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을 25일 본회의에서 처리하기로 여야 합의를 마쳤습니다. 백혜련 정무위원장은 국회의원의 거액 가상자산 보유와 관련해 불법 거래 의혹이 커지면서 국민들이 국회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고 있다며 의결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논란이 거세지면서 시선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법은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한 처벌과 투자자 보호를 담은 첫 가상자산 기본법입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최근 정무위 문턱은 넘었지만 법제사법위원회에는 상정되지 못한 상황. 체계와 자구심사를 거쳐야 본회의에 상정되는데 5월 본회의 상정은 힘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공직자윤리법이 개정되더라도 가상자산을 은닉할 수 없을 뿐 직위를 이용하거나 미공개 정보를 활용한 행위는 규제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가상자산보호법이 통과돼야만 이런 제재를 할 수 있어 빠른 법안 처리 요구가 커지는 중입니다. 법안은 불공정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과 손해배상 책임은 물론 해킹, 전산장애 피해를 본 투자자 보상 등이 담겼습니다. 현재 다른 법안과 병합하는 방법으로 24일 법사위에서 가상자산보호법을 처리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특히 법사위 여야 간사 합의만 이루어진다면 25일 본회의 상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상자산보호법을 둘러싼 이견이 첨예하게 갈리고 있다는 점에서 당장 이달 국회에선 처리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규제나 뭐 제한을 두는 거잖아요. 그럼 가상자산이라고 하는 게 너무 위축될 수밖에 없죠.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 어떻게 인정해 줄 거냐, 그런 게 빠져 있다고 보는 거고.
더불어 정무위는 앞으로 가상자산 발행과 공시 관련된 입법도 추진할 계획인데 이 부분도 거래소와 발행업자, 평가업체 등 여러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만큼 연내 국회 최종 문턱을 넘기까진 걸림돌이 많은 상황입니다. 서울경제TV 김미연입니다.
가상자산 관련 소식 이어갑니다. 한국은행이 국내 암호 가상자산 시장 현황을 살펴봤는데요. 거래소에만 기능이 몰려 불공정 거래 우려와 함께 국제 수준을 맞춰야 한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냈습니다. 민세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은행은 오늘 국내 가상자산 생태계의 현황과 취약성을 점검한 BOK 이슈노트를 내놨습니다. 이 보고서는 전 세계에서 일어난 가상자산을 둘러싼 주요 사건을 토대로 평가한 보고서인데 불공정 거래 위험이 높다는 게 핵심입니다. 먼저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27곳을 살펴봤는데 가상자산의 상장, 폐지, 청산 등의 역할은 증권거래소의 역할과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매매 결제부터 중개, 예탁 등 증권사가 가진 시장 조성자 역할까지 하면서 사실상 거래소가 시장 전체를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거래소가 광범위한 기능을 가졌는데도 가상자산의 상장 또는 폐지에 대한 심사 기준과 절차가 투명하지 않아 투자자와 거래소 간 정보의 비대칭이 발생한다는 게 한은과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투명성을 갖출 수 있는 거래 체계를 마련하는 것은 중요하고요. 특히 거래 시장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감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가상자산 중 62%가 특정 거래소를 통한 단독 상장인데 거래소 간 경쟁이 심해지면서 과도한 마케팅도 투자자 보호 취약점으로 지목됐습니다. 더불어 한은은 테라 루나 사태를 초래한 알고리즘 기반의 지속 불가능한 일부 영업 모델, 그리고 빅테크 게임사들의 자체 가상자산 불투명 운영도 위험성을 높이는 요인이라고 봤습니다. 다만 지난해 가상자산 시장에 큰 충격을 안겼던 FTX 파산과 같은 사태가 국내에서 일어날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한은은 분석했습니다. FTX 사태는 거래소가 가상자산인 코인을 자체 발행하고 가격을 조작했던 건데 국내 거래소는 현행법상 자체 발행 코인을 자기 거래소 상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은은 이번 보고서에서 가상자산의 잠재적 위험에 대비해 동일 행위, 동일 규제 관점으로 일반 금융기관이나 다른 나라와 규제 수준을 맞춰 포괄적 위험 대응 체계를 갖춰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서울경제TV 민세원입니다.
전기료 인상에 철강 업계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등 철강 3사는 자체 전기 생산을 늘리고 전기로를 고도화하는 등 위기 극복에 나서고 있는데요. 탄소 중립에도 나서야 하는 만큼 갈 길이 바쁜 상황입니다. 성나균 기자입니다.
탄소 중립에 속도를 내고 있는 철강업계가 전기료 인상 복병을 만났습니다. 전기요금이 킬로와트 시당 8원 오르면서 대표적인 전력 다소비 업종으로 꼽히는 철강 제강 산업의 부담이 커질 전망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통상 킬로와트 시마다 1원이 오르면 원가 부담이 약 100억 원 늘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철강업계는 자체 전력 생산과 전기로 고도화 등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탄소 중립 실현에도 나서는 모습입니다. 포스코는 현재 활용 전력의 80%가량을 자체 생산하고 있어 전기료 인상 영향이 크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고객사의 니즈에 맞춰 고로와 전기로에서 만들어낸 쇳물을 적절히 배합해 제품을 생산하는 등 탄소 배출 비용을 조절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장기 로드맵을 세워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는 2030년까지 수소환원제철 상용화 기술을 확보하고 2040년에는 탄소 배출량을 현 상황 대비 50% 감축하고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할 계획입니다.
현대제철은 부생가스 발전소를 통해 제철소 내에서 발생하는 열을 활용하는 등 자가 발전으로 전기료 인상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복안입니다. 또한 독자 기술인 하이큐브 기술과 3년 전 가동을 중단했던 당진제철소 A 열연 공장의 전기로를 재가동해 탄소 중립에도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동국제강은 포항공장 약 5만 평 부지에 태양광 자가발전 설비를 활용, 연간 약 15억 원의 전기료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 전기로인 에코아크 전기로를 운용해 전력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일반 전기로 대비 전력 사용량을 30%가량 줄였습니다. 전력 효율을 더욱 높이는 하이퍼 전기로 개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성나균입니다.
LG화학이 이스라엘 5대 담수화 프로젝트 중 하나인 아시도드 담수화 플랜트에 역삼투막을 공급합니다. 연간 1억 톤의 바닷물이 110만 명가량이 사용할 수 있는 물로 생산될 전망인데요. 김효진 기자가 전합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아시도드 담수화 플랜트. 담수화는 지중해 바닷물의 염분과 불순물을 제거해 사용할 수 있는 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LG화학이 오늘 아시도드 담수화 플랜트 해수 담수화 과정에서 필터 역할을 하는 역삼투막 3만 개 분량을 단독으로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역삼투막 3만 개 분량은 하루 33.6만 톤, 연간 1억 톤의 바닷물을 담수화할 수 있고 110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물을 생산해냅니다. 역삼투막은 용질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하는 삼투압 현상과 반대로 농도가 높은 바닷물 쪽에 압력을 가해 농도가 낮은 순수한 물을 뽑아냅니다.
염분 제거율이 99.89%거든요. 물이 콸콸 나오는 거죠. 염분 제거율이 높으면서 유량이 많으니까 이런 점이 고객사들한테 잘 전달된 것 같습니다.
또한 담수화 시설은 통상 3에서 5년 주기로 역삼투막을 교체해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지역의 수주도 꾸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LG화학은 이번 수주를 발판으로 지중해 지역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KT가 콘텐츠부터 플랫폼까지 종합 미디어 사업자로 발돋움합니다. 그룹사와 함께 콘텐츠 선순환 구조를 확장시켜 미디어 부문 매출 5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윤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KT가 오늘 그룹 미디어데이를 열고 콘텐츠 사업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지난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통해 콘텐츠 중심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한 만큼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원천 IP, 컨텐츠 기획 제작, 채널, 유통을 다 가진 안정적인 value ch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집중해왔던 휴먼 드라마, 로맨틱 드라마뿐만 아니라 스릴러, 판타지, 사극까지 장르 스펙트럼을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KT는 지난 1년간 12편의 오리지널 드라마, 17편의 예능을 제공했는데 내년에는 오리지널 콘텐츠를 약 40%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KT 스튜디오 지니, ENA, 지니뮤직 등 KT그룹 콘텐츠 분야의 매출 성장으로 지난해 KT그룹 미디어 매출은 4조 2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2025년까지 매출을 5조 원까지 끌어올린다는 목표입니다. 이날 KT는 IPTV 셋톱박스, 무선 인터넷 공유기, AI 스피커를 하나로 통합한 지니TV 올인원 셋톱박스도 공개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통신사 셋톱박스 내 돌비비전과 HDR10 플러스를 동시 지원합니다.
KT는 앞으로 디바이스부터 플랫폼, 콘텐츠까지 그룹 전반의 콘텐츠 선순환 구조를 통해 본격적인 성장 엔진으로 키우겠다는 복안입니다. 김철현 KT 스튜디오 지니 대표는 올해 키워드는 스펙트럼 확장이라며 시청자의 니즈 틈새를 찾고 콘텐츠와 독창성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올해 주식시장에 눈에 띄는 업종은 단연 엔터주입니다. 박스권 장세 속에서도 연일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엔터 4사의 K-팝 주식이 천장을 깨고 날아올랐습니다. 진격의 엔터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보도부 증권부 김혜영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먼저 올해 엔터주가 얼마나 올랐나요?
네, 엔터주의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1년 사이에 몸집이 2배가 넘게 커졌는데요. 통상 우리가 엔터주라고 하면 SM, 하이브, YG엔터, JYP 엔터를 꼽습니다. 종목별 연초 대비 주가 추이 먼저 살펴보시죠. 자, 우선 JYP입니다. 자, 차트 보이실 텐데요. 주가 차트 지금 우상향 추세를 급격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해서 JYP가 76%가 넘는 주가 상승을 시현했습니다. 자, 이를 기반으로요. 코스닥에서 시가총액이 무려 4조로 몸집이 불어났고요. 시총 순위 역시나 6위로 껑충 뛰게 됐습니다. 특히 JYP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두드러졌는데요. 한 달 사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JYP의 주식을 700억 원이 넘게 사들였습니다. 자, 이와 함께 하이브 역시나 68%, YG엔터테인먼트는 92%, SM은 47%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엔터주의 주가가 이렇게 고공행진하는 이유가 뭔가요?
네, 엔터주의 주가 상승 배경에는 깜짝 실적이 있습니다. 음원 수익은 물론이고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공연이 재개된 데다 지금 4세대 아이돌 그룹들이 성공적으로 세대 교체를 이뤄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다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 일단 JYP입니다. 자, JYP 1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지금 나오고 있죠. 매출은 1,180억 원, 영업이익은 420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특히나 영업이익은 컨센서스인 271억 원을 크게 상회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 나타냈습니다. 자, 이와 함께 하이브도 창사 이래 최고 실적을 냈고요. YG 역시 깜짝 실적 기록했습니다. 자, 반면 SM은 유일하게 영업이익이 감소하면서 부진하긴 했는데 경영권 분쟁 상황을 감안하면 선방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그러면 증권가에서는 엔터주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네, 관건은 향후 전망이겠죠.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만큼 이런 우상향 추세가 얼마나 더 지속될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요. 일단 증권가는 장밋빛 전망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 엔터주가 구조적인 성장기에 진입한 데다 이런 외형 성장을 기반으로 해서 하반기 주도주로 부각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목표 주가 역시나 줄줄이 높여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JYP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13곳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고요. YG엔터테인먼트 역시나 12개 증권사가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이 목표가를 상향했다는 건 그만큼 주가의 상승 여력, 주가가 더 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증권가에서 엔터주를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함께 향후 실적 전망 역시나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통상 엔터주는 1분기가 비수기로 꼽히는데요. 1분기 이미 호실적을 기록한 데다 2분기는 1분기보다 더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데 역대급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value 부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는 이유는 2분기가 1분기보다 실적이 더 좋아요. 2분기가 이제 사상 최대를 일단 경신하는 그림이고,
네, 그렇다면 엔터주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어떻게 잡고 가야 할까요?
네, 올해 엔터주 역대급 실적이 전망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가 측면에서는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연초 대비해서 이미 주가가 워낙 빠르게 많이 올라간 만큼 valuation 부담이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요. 증권가에서는 엔터주의 향방을 점칠 수 있는 키워드로 미국 진출을 꼽고 있습니다. 미국 진출 성적표가 엔터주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건데요. 지금 JYP와 지금 하이브가 미국 걸그룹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JYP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미국에서 걸그룹 A2K를, 하이브는 유니버셜 뮤직그룹과 협업해서 미국 현지 그룹 런칭에 나섭니다.
이제 K-팝 스타일의 걸그룹을 런칭하는 프로젝트가 이제 개시가 곧 되는데 그 반응에 따라서 주가 변곡점이 형성이 될 것 같고, 미국에서도 K-팝 스타일이 통하는구나. 어떤 시장의 기대감이 모여진다면은 그게 이제 결국 valuation의 상승으로 이어질 거고요. 주가가 안 빠지거나 더 오를 수도 있고요. 실적보다는 그 이벤트들이 주가 상으로는 이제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터주 향방에 관해 김혜영 기자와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시점이 다가오며 수산물을 취급하는 식품 제조사, 유통시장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수산물 기피 심리로 인한 관련 매출이 급감이 예상되는 가운데 수산 배양육 시장에도 눈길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호진 기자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본의 오염수 방류 시기는 6월 국제원자력기구 최종 보고서 발표 이후인 7월 무렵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한국 전문가로 구성된 시찰단을 현지에 파견하며 원전 오염수의 안전성 검증에 나섰지만 검증 결과와는 관계없이 방류 초반에는 국민들의 거부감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수산 배양육 개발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수산 배양육은 바다나 양식장이 아닌 실험실에서 제조되는 수산물로 수산물 세포의 추출과 배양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기존 배양육 개발은 육류에 집중돼 있었지만 최근 수산물로까지 그 영역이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오염수 방류뿐 아니라 해양 환경 오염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어 미래 성장 산업으로 분류되는 만큼 관련 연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셀쿠아는 수산 배양육 스타트업으로 유전자 조작 없이 수산동물의 세포를 추출해 배양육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 역시 수산물을 활용한 배양육 생산 기술 연구에 나섰습니다. 다만 배양육이 유통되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육세포를 찾아내서 그 근육세포를 이제 원천세포를 이용해가지고 어떤 지지체에다가 세포들 배양해가지고 이제 근육 형태로 만들어준 데까지는 대부분 다 기술을 개발되어 있는데, 문제는 그 배양육을 배양하기 위한 배지가 너무 비싸다는 거죠.
배양육 상용화의 남은 과제로는 배양배지의 값싼 공급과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는 무항생제 배지 개발이 꼽힙니다. 서울경제TV 이호진입니다.
우리나라 최초 오픈형 부동산 플랫폼 다방이 탄생 10주년을 맞았습니다. 다방을 개발한 스테이션3는 서비스 고도화로 새로운 10년을 준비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청석 기자입니다.
국내 최초 오픈형 부동산 플랫폼 다방의 개발회사 스테이션3가 창립 10주년을 맞았습니다. 다방은 부동산 정보에 소외됐던 2030 세대에 보다 쉽고 투명한 부동산 정보를 공개한다는 목표로 개발된 서비스로 스테이션3의 창립과 동시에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2013년 다방 출시 1년 만에 이용자 수 100만 명을 달성했고 현재 누적 다운로드 수 2,300만 건, 월평균 사용자 300만 명, 월평균 매물 등록수 100만 건이 넘는 국내 최대 부동산 정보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편리함과 높은 접근성을 갖춘 부동산 앱이 등장하자 이용자는 빠르게 늘었고 자본금 3천만 원에 전체 직원 5명으로 시작한 스테이션3는 10년 만에 매출 200억 원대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O2O 사업 모델을 넘어 온라인에서 확보한 고객 데이터를 오프라인 사업에 활용하는 O4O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해 다방 케어센터를 열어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10주년을 맞은 다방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국내 최대 부동산 정보 플랫폼으로 성장했는데요. 서비스 고도화를 통해 내실을 다져서 새로운 10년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서비스 고도화의 일환으로 파트너 공인중개사의 허위 매물 직접 제보, 인력 10% 매물 검수팀 배치, 허위 매물 신고 보상제 등을 운영해 단순 외연 확장을 넘어 서비스의 질적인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온라인에서 더 정확한 매물 확인이 가능한 360도 VR 서비스, 민간 최초 비대면 계약 서비스 등을 출시했고 지난해부터는 다방이 직접 매물을 촬영해 방의 내부 모습을 별도의 VR 기기 없이 3D로 볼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
서울 아파트값이 전주보다 0.01% 내리며 1년 새 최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집값이 바닥을 찍고 반등할지 주목됩니다. 앞으로 5년간 첨단 디스플레이 개발에 65조 원의 자금이 투입됩니다. 중국에 내준 1위 자리를 탈환한다는 계획입니다. 네이버페이가 삼성페이와 손잡은 지 한 달 만에 어플리케이션 신규 설치가 186% 늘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가 55년 만에 한국경제인협회로 간판을 바꿉니다. 정경 유착의 고리라는 낙인을 떼고 환골탈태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곳곳으로 비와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내일 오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경상 해안은 10에서 40mm, 강원 영동에는 5mm 안팎으로 내리겠고요. 그 밖에 전국은 내일 구름 많겠습니다. 동해안은 오전까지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속초는 내일 한낮 기온이 17도에 그치면서 선선하겠고요. 반면 서울은 낮 기온이 26도로 오늘처럼 포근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17도, 세종 15도로 시작해 낮에는 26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울진과 강릉 14도 보이겠고요. 한낮에도 20도를 밑돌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와 부산 16도로 시작하면서 낮에는 전주 26도, 부산 22도 예상됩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남해상은 내일도 물결이 최고 5m까지 거세게 일겠고요. 그 밖에 동해상과 서해상으로도 대체로 높은 물결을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다음 주 중반까지 대부분 지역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